오늘날 들뢰즈의 철학은 이 포스트 모던 철학뿐만 아니라 예술에까지 깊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, 영향력이 있다는 것은 뭔가 그 고질적인 전통의 문제를 극복하고 시대 정신에 따라 가지고 어떤 새로운 활로를 열어주는 그 지점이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들뢰즈가 서양의 고전 철학의 고질적인 문제를 비판하고 그 새로운 비전과 활로를 모색하고자 했을 때 이 프루스트의 작품이 최적의 모델이 됐다. 어? 동료 철학가인 푸코가 이십일 세기는 들뢰즈의 시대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했는데, 왜 이십일 세기가 들뢰즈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말했는가? 어? 실제로 오늘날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철학가죠. 근데 그 비밀이 저는 우리가 오늘 다루는 프루스트와 기호들, 어, 요 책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책은 이제 이 부로 되어 있어요. 처음에 썼던 기호들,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이 부 문학기계라는 부분을 추가해 넣었어요. 프루스트의 소설에 나오는 기호의 유형을 이제 분석을 해요. 일 장에서. 그래서 이제 크게 이제 네 가지 기호로 분류를 하는데, 첫째가 이제 사교계의 기호예요. 프루스트가 부르주아 출신으로서 이제 사교계에 젊었을 때부터 드나들면서, 어, 거기서 이제 많은 어, 사건을 경험하잖아요. 음, 거기서 만들어진 기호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랑의 기호. 많은 여성들과 사랑에 빠지고, 어? 실패를 하고, 그런 사랑의 기호도 엄청나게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죠, 이 소설에는. 그 다음에 이제 감각의 기호. 어떤 소리라든지 시각이라든지 또는 미각이라든지, 어, 이런 다양한 그 감각들을 보고 과거를 회상해가지고 또 이미지가 쫙 이렇게 전개되잖아요. 음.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그거를 예술 작품으로 그걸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럴 때 예술 작품도 하나의 기호라고 보는 거예요. 예술의 기호. 음. 그 기호는, 이 책에 나오는 기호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얘기예요. 이 네 가지 기호들을 이제 분석해 들어가는 겁니다. 음. 제일 먼저 이 사교계의 기호인데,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이런 자리에 가면은 좋은 매너로 남을 즐겁게 해주고 뭐 웃고 떠들고 그렇게 오잖아요. 근데 갔다 오고 나면은 공허해, 그죠? 왜냐하면 그 가식적으로 꾸며진 기호들이기 때문에 그걸 해석해봤자 별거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뭐 출세나 인맥 관리를 위해서 그런 모임이 필요하겠지만, 갔다 오면은 이 순수한 사람들은 굉장히 피곤하고 공허함이 밀려오죠. 다음에는 안 나가야지 하지만 또 혼자 있자니 너무 외롭고 이렇게 소외되는 것 같고, 그래서 또 모임을 나가면은 또 괜히 갔다고 생각이 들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랑의 기호. 사랑이란 무엇인가? 어? 사랑을 한다는 것은 기호들을 통해서 개별화시키는 것이다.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? 어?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주인공이 그 바알벡의 해변가를 거닐다가 거기서 이제 여인들의 무리를 만나요. 음? 젊고 활기 넘치는 젊은 여성들의 무리를 발견하고 강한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다가가가지고 이제 그 친해지는데, 그 중에서 알베르틴이라는 음, 그 여성에 꽂히는 거예요. 응? 처음에는 그룹으로 접근됐는데 그 그룹 안에서 또 한 명으로 좁혀진 거죠. 어? 이걸 개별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개별화. 어? 사랑에 빠진다는 거는 결국 연인의 그 기호에 민감해지는 거라고요. 어? 남녀가 사랑할 때는 어떤 그 작은 몸짓 하나, 표정 하나도 놓치지 않고 예민하게 그거를 반응하고 해석하는 거죠. 그죠? 사랑이 식으면은 그런 거 없어요. 뭔 짓을 해도 쳐다보지도 않죠. 음? 이게 우정과 다른 거예요. 우정이라는 거는, 친구들과 우정이라는 거는 이 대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충족이 되고 뭐 오해가 풀릴 수 있지만, 사랑은 아 이게 쉽지 않아요. 예? 이 절반은 감추는 거거든요. 이게 다 표현이 안 되고 감추는 거고 무언의 방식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해석이 어려운 거죠. 음? 결혼 전에 고백했던 그 사랑한다는 말이 진실이라면은 어, 결혼 후에 계속 행복해야 될 텐데 어, 현실은 그렇지 않죠. 예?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말을 할지라도 진실이 아닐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예요. 예? 그래서 이 사랑의 기호는 거짓말의 기호라고 얘기를 하는데, 예? 너를 사랑한다는 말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잖아요. 그죠? 너도 사랑하지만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언젠가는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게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거를 이제 이 책에서는 가능세계라고 얘기해요. 가능세계. 얼마든지 가능한 세계가 열려 있기 때문에 그 사람 자체를 소유할 수가 없는 거라고요. 내가 소유할 수 없는 그 미지의 세계가 항상 남아 있는 거죠.
그래서 사랑을 처음에 할 때는 어, 행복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미지의 세계를 만나게 되는 거라고요. 예? 그러면 해석이 안 돼요. 불가능해요. 해석이. 그 지점에서 이제 갈등이 생기는 것이고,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너는 내 타입이다 라고 시작을 하지만 나중에 가면은 너 같은 인간은 처음 본다, 이런 식으로 끝이 나는 거예요. 라캉이 성관계는 없다 이런 그런 말을 했는데, 이 남성과 여성은 서로 추구하는 욕망이나 그런 목표치가 다르기 때문에 완전한 상호 이해라든지 조화로운 관계가 불가능한 거죠. 그 다음에 감각적 기호라는 거는, 아, 이건 이제 인상이라고도 부르는데, 이 소설에서 보면은 뭐 마들렌, 음? 홍차, 어? 어, 그 다음에 시각적인 어떤 종탑이라든지 나무들, 그 다음에 뭐 나중에 게르망트 대공집에서 경험했던 그 포석, 마당의 그 포석, 풀먹인 냅킨의 그런 뻣뻣함, 음? 그 숟가락을 쨍그랑하는 그 소리, 찢어지는 듯한 물소리, 응? 이런 감각적 기호들에서 이 프루스트가 그런 특별한 쾌감을 느끼는 거거든요. 이게 이제 미의식인데, 이거는 그 이전의 기호들과 다른 거예요. 사교계의 기호는 인위적인 흥분을 주지만 의미 없는 텅 빈 기호고, 사랑의 기호라는 것은 우리한테 고뇌를 안겨주는 그런 거짓말의 기호라는 거예요. 예? 근데 이 감각적 기호라는 거는 쾌감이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비교적 정직한 기호라는 거죠. 음? 근데 갑자기 눈앞에 다가와가지고 쾌감을 주는데 이 쾌감이 어디서 오는지를 해석하라고 명령을 내린다는 거죠, 우리한테. 예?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게으르거나, 어? 그걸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없거나, 어? 그러면은 이제 그 의미를 찾는데 실패를 하겠죠. 음? 그래서 이런 감각적 기호는 왜 이 대상에서 내가 어, 특별한 기쁨을 체험했을까? 그거를 이제 해명하려고 해야 되는 거라고요. 예? 좋다 해서 끝나면 안 되고, 왜 좋을까? 왜 좋을까? 그래서 이런 감각적 기호를 깊게 해석해 들어가 가지고 그런 관념적 본질을 끌어내면은, 응? 이게 예술이 된다 그 얘기예요. 예?
자, 이 관념적 본질이라는 말이 예술에서는 이게 작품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메시지가 되겠죠, 이게. 예? 그냥 기호가 기호로 끝나면은 그건 예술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예? 그냥 감각적으로 뭐 우리를 그냥 즐겁게 해주는 그 정도에서 끝나지만 거기에서 궁극적인 해석, 이 관념적 본질을 내가 찾아낼 수 있을 때 그때 예술이 된다, 그 얘기예요. 응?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물질 세계도 전부 다 그런 관념적 본질로부터 비롯된 것이다. 어? 근데 그걸 어떻게 아느냐? 오직 예술을 통해서만 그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어? 왜? 예술이라는 것은 결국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어떤 구체적인 걸 지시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. 어? 그림으로 내가 이 컵을 그렸어요. 컵을 내가 그렸으면 이 그림의 컵이 이 실제 물질적인 컵을 가리키려고 내가 이걸, 이걸 그리면 이건 예술이 아니라는 얘기예요. 예술은 그런 재현이 아니란 얘기예요. 예? 이거를 가능하게 하는, 음? 근본적인 본질, 모든 것은 관념적인 본질로부터, 그 파동으로부터 비롯됐다는 거. 예술은 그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게 가장 궁극적인 배움이다. 가장 본질적인 것은 그 예술의 기호들을 통해서 드러난다. 물론 모든 예술이 그렇지는 않죠. 그냥 저 꽃이 아름다워서 그랬다. 그러면은 그림의 꽃이라는 거는 실제 꽃을 가리키는 거잖아요. 응? 그건 재현이죠. 지금 들뢰즈가 말하는 거는 그런 게 예술이 아닌 거예요. 예술은 그런 꽃을 가능하게 하는 그 근원이, 예? 관념적 본질이라는 얘기예요. 그거는 어떤 힘이죠, 힘. 응? 모든 기호는 그러니까 그런 힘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. 응? 그래서 들뢰즈가 이 프란시스 베이컨을 주목하면서 자신의 그 감각 이론을 펼치는 것이 이 베이컨이 이 힘을 그린다는 거예요. 저 사람의 얼굴을 그리려고 하면은 그게 무슨 예술이에요. 응? 그냥 초상화지. 응? 자, 그러면은 이 본질이라는 게 과연 뭐냐? 어? 자, 본질이 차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, 지금. 그죠?
이게 이제 서양 철학과 다른 거예요. 서양 철학은 그 본질을 동일성이라고 봐요. 선의지라는 거는 동일, 누구한테나 통용되는 보편적인 거예요. 어? 동일한 거라고요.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본질이라는 거는 그런 게 아니라 차이가 본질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차이가. 어? 근데 그 차이라는 게 과연 뭐냐? 어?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어떤 사물의 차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주체 안에서 이 대상을 차이나게 보는 그 무엇이 있다는 얘기예요. 예? 이런 점에서 프루스트는 라이프니치주의자이다. 본질들은 진정한 모나드, 단자들이며 각각의 모나드는 각각의 세계를 표현하는 관점에 의해 정의된다. 자, 여기서 라이프니치 이야기가 좀 나왔는데요. 자, 제가 언젠가 이 도표 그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바로 모나드 개념이에요. 이 개체들이 하나씩 보면은 이게 다 사람이라고 하면은 요 사람 안에 들어있는 요 형태가 이제 우리의 얼인데 이 얼의 꼴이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. 얼의 꼴이. 응? 그 근본적으로 들어가면은 이 차이가 드러난다는 얘기예요. 차이가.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관점이라고 얘기해요. 관점. 이 관점이 드러나는 것이 이게 예술인 거라고요. 이 바깥에서 그걸 찾으면 안 돼요. 오직 내 안에 있는 주관적인 정신, 그것만이 나를 닮아 있는 거라고요. 작품을 자기 자식처럼 생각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아주 중요한 오늘의 그 핵심 문장이 나오는데, 음? 자, 이 내용은 어, 들뢰즈가 이제 프루스트의 되찾은 시간 마지막 권이죠. 거기에 나오는 내용을 인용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노란색으로 써놨는데, 그 들뢰즈 책으로는 칠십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. 우리는 오로지 예술을 통해서만 우리 자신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. 또 오로지 예술을 통해서만 우리가 보고 있는 세계와는 다른 딴 사람의 눈에 비친 세계에 관해서 알 수 있다. 예술이 아니었다면 그 다른 세계의 풍경은 달나라의 풍경만큼이나 영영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것이다.
예술 덕분에 우리는 하나의 세계, 즉 자신의 세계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세계가 증식하는 것을 보게 된다. 그리고 독창적인 예술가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무한 속에서 회전하는 세계들, 어느 것과도 다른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세계들을 더 많이 가진다. 아, 참 멋진 얘기죠. 음? 우리는 자신의 관점에서 세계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게 전부인 줄 알아요. 응? 내가 보는 시각만을 보기 때문에 거기에 갇혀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. 근데 다른 작가들이 자신의 관점을 통해서 예술을 할 때 그 예술을 통해서 우리는 또 다른 세계를 맛볼 수가 있는 거죠. 응? 그런 뛰어난 예술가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다양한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는 얘기예요. 예? 마치 개미가 코끼리에 딱 붙어 있으면은 그 등 붙은 자리만 알게 돼요. 많은 개미들이 보는 관점들이 모아놓으면은 전체 코끼리를 알 수 있듯이 인간들이 다양한 그 관점들을 보는 그 세계를 우리가 안다면은, 음? 그걸 통해서 우리는 전체를 유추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근데 하나의 시각, 하나의 세계로 다 합쳐버리려고 하면은, 음? 거기서 이제 폭력이 나오는 것이고 많은 문제들이 나오겠죠. 음? 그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. 예술은 그 차이를 추구하는 거예요. 그 차이. 음? 나만의 그 차이를 추구하는 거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그 제비가를 얘기하고, 음? 창조적인 나를 찾아가는 미학 강의 이런 식으로 제가 타이틀을 다 쓰, 쓰잖아요. 그게 다 그런 맥락이라고요. 어? 저는 미학의 방향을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이것이 한국 미학과 연결이 되는 거고요. 왜냐하면 나라는 것은 민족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. 예. 그리고 또 창작론과도 이게 연결될 수 있는, 음? 이게 그 핵심 개념이라고요. 어?